자, 9월 4일 수요일, 지금 시간이 아침 6시 58분입니다. 오늘도 둔봉에 왔습니다. 오늘은 2.5칸 1대, 수심은 약 1.9m입니다. 좋은 붕어 만날 수 있을지 아주 궁금하고 기대도 됩니다. 한번 열심히 해서 좋은 붕어 만날 수 있게끔 노력해 보겠습니다. 가을 아침이라 날씨도 참 좋습니다. 오늘은 바람도, 아직까지는 바람도 없고 하니까 좋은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아, 요놈이. 하, 요놈이. 하, 요놈이. 하, 요놈이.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자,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오. 아따, 힘들게 나온다, 힘들게 나와. 자, 첫수가 25cm입니다. 아, 잔치인 줄 알았더니 꼼지락 꼼지락해서 찌를 안 올리고 겨우겨우 올렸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25cm입니다. 아주 잘생겼습니다. 25cm. 자, 가사라. 자, 올려라. 아, 요놈이 적다. 적어. 자, 두 번째 녀석이 나왔습니다. 적어. 16cm네. 자, 두 번째는 16cm입니다. 까무잡잡한 놈이 나왔습니다. 자, 가사라. 뭐야, 끌고 와나? 하, 요놈이. 끌고 와네, 끌고 와. 자, 일로 온나. 아, 세 번째 녀석이 나왔습니다. 요놈도 적다. 요놈도 20cm 안 된다. 18cm. 자, 세 번째 녀석은 18cm입니다. 18cm. 아주 예쁩니다. 자, 가사라. 입질이 너무 약해. 자, 올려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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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고, 또 터졌어. 아, 이놈들이 계속 터지네.